장영구 기자 등 프로야구 열 개 구단의 외국인 선수 영입이 막바지에 다다랐다. 이십육 일 왼손 투수 리카르도 산체스와 재계약한 한화를 포함해 엘지 트윈스, 케이티 위즈, 에스에스지 랜더스, 두산 베어스, 롯데 자이언츠, 키움 히어로즈 일곱 개 팀이 이천이십사 년 외국인 선수 구성을 마쳤다. 엔씨 다이노스, 기아 타이거즈, 삼성 라이온즈 세 팀만 아직 완료하지 못했다. 가장 급한 팀은 외국인 투수 두 명을 물갈이하고 새로 물색 중인 기아다. 기아 이 관계자는 영입 대상을 압축하고 협상 중이다. 곧 소식이 들려올 예정이라고 전했다. 엔씨는 새로운 타자를 찾고 있고 삼성은 올해까지 사 년간 팀의 일선발 투수 노릇을 한 데이비드 뷰캐넌과 재계약을 추진 중이다. 이십육 일 현재 내년 케이비오 리그를 누빌 외국인 선수 중 재계약자는 엘지 투수 케이시 켈리, 타자 오스틴 딘을 비롯해 열다섯 명이다. 새로운 선수 열한 명 중 멜 로하스 주니어, 케이티, 헨리 라모스, 두산은 케이비오 경력자이며 신출내기는 아홉 명뿐이다. 재계약자와 경력자가 많은 까닭은 신규 외국인 선수의 총액 상한액을 백만 달러로 묶은 규정에 있다. 돈 싸움에서는 일본 프로야구 구단에 밀리기에 케이비오 리그 각 구단은 외국인 선수가 한국 무대에서 웬만한 적응력과 성적을 남겼다면 모험보다는 안정에 바탕을 두고 재계약을 추진한다. 게다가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에서도 쓸만한 투수가 점점 줄어 케이비오 리그 구단은 안정 도모 차원에서 일본 프로야구 구단에서 퇴단한 선수 쪽으로 시선을 돌릴 수밖에 없다. 엘지의 새 외국인 좌완 디트릭 앤스, 삼성 새 외국인 타자 데이비드 맥키논, 케이티 로하스 주니어는 일본에서 뛰고 한국으로 왔다. 계약 총액을 기준으로 육 년째 엘지와 동행하는 켈리를 필두로 케이티의 윌리엄 쿠에바스, 두산의 라울 알칸타라, 에스에스지의 기예르모 에레디아가 가장 많은 백오십만 달러에 계약했다. 인센티브를 빼고 계약금과 연봉을 합친 순수 보장 액수로만 따지면 에레디아와 알칸타라가 백삼십만 달러를 받아 공동 일 위를 달렸다. 롯데 왼손 투수 찰리 반즈와 키움 아리엘 후라도는 보장 액수 백이십만 달러로 뒤를 이었다. 전력을 보강하는 데도 보통 순서가 있다. 올해에는 자유계약 선수, 에프에이, 계약 이 차 드래프트 외국인 선수 계약 순으로 이뤄졌다. 각 구단의 고과에 따른 소속 선수와의 연봉 계약이 마무리되면 스토브리그도 막을 내린다. 이것은 케이비오 리그 구단들의 이천이십사 년 시즌 외국인 선수 영입 상황에 대한 기사 내용입니다. 제가 한국어로 정확하게 번역했는지 질문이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